이제 디오가 이제 증가하게 되고 물이 차츰 깨끗해지고요. 이때 이제 물고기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생무지, 황어, 은빛담소 등의 물고기가 살기 시작하고 완전히 깨끗해진 게 정수지대. 그래서 이건 제목을 외우시면 돼. 각각의 특징에 대해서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기본적인 거 외웠고 이제 상수 과정을 배울게요. 자, 상수 과정은 아까 제가 수원 중에서도 지표수의 물을 취합니다. 그걸 우리 뭐라고 하냐면 취수라고 표현해요. 자, 그리고 무슨 관을 통해서? 응? 무슨 관? 도수관. 도수관을 통해서 어디로 들어오냐면 정수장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정수장. 정수장 안에 맨 처음에 들어올 때 뭐를 거쳐요? 스크리닝을 거칩니다. 스크린을 거치고 그 다음이 침사, 그 다음이 침전, 그 다음이 여과, 자, 그 다음이 소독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정수장을 떠납니다. 정수장을 떠나. 뭐를 통해서? 송수관을 통해서 떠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배수지로 갑니다. 배수지. 배수지로 가, 그러니까 배수지라는 건 물을 집수하는 거, 소독된 물을 가다두는 데를 배수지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배수관을 통해서 각 가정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폭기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 정수, 그 자정작용할 때 폭기, 물이 숨을 쉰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하시죠? 폭기가 어디다 폭기를 집어넣을까? 어디다? 침전, 요 앞뒤로 집어넣으세요. 앞뒤, 그러니까 여기 아니면 여기야. 폭기가 여기로 하기도 하고 또는 여기로 하기도 합니다. 근데 만약에 두 개가 다 나왔어, 보기 중에. 그럼 어디를 답을 할까? 여기다 답을 하세요. 일단 두 개가 다 나왔다면 여기를 하시면 되고, 두 개 중에 하나가 나왔으면 둘 중에 하나 답을 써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폭기라는 과정을 하나 더 집어넣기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 침산모고 침전은 뭔데요? 자, 요거 침사는 이게 알갱이가 큰 애들이요. 알갱이가 큰 애들을 쭉 가라앉히는 걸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가라앉히냐면 물의 속도를 늦추면 돼. 물을 좀 속도를 늦춰. 그러면 무거운 것들이 뚝뚝 가라앉습니다. 이거 우리 침사라고 하는 거고, 이때 무슨 법칙이 적용이 되는데? 예, 여기에 스토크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스토크 법칙이 적용된다. 일단 스토크 법칙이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적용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침전하면은 음, 여기서 가라앉지 않은 이렇게 진흙덩어리 같은 것들을 가라앉히는, 더 작은 것들을 가라앉히는 건데, 침전에는 솔직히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무슨 침전? 보통 침전과 또 하나 또 약품 침전이 있습니다.
자, 보통 침전을, 보통 침전은 물의 속도를 더 그냥 낮추, 멈추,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아주 작은 알갱이 뚝뚝 가라앉거든요. 근데 대부분 보통 침전을 하면 반드시 무슨 여과를 해야 돼? 완속 여과를 해야 돼요. 반드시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약품 침전을 했어. 그럼 반드시 급속 여과를 해야 돼요. 이거 무조건 외우셔야 돼. 자, 그러면 보통 침전을 하고 완속 여과를 하는 나라는 어떤 나라야? 어느 나라?